꽝꽝 얼었죠, 여러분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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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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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무서워. 어? 왜 있는가 보네. 자, 여러분들 방금 아, 교수님으로 보이는 분이 이렇게 아, 지나갔습니다. 아직 인적은 아, 있는 것 같아요. 하, 무섭다 진짜. 문 다 잠겨있다 나. 어? 알렸어. 자, 여기는 학군단 아마 사무실이었던 것 같아요. 학생이 지났죠. 그런 느낌이 들지? 아, 여러분들 불은, 불은 들어옵니다. 그래도 아직 폐교가 확실히 안 됐죠? 아직 불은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왜? 야, 복무신조 있어요, 여러분들. 복무신조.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이제 기억하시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거죠. 오십 퍼센트 오케이. 배터리 쭉쭉 단다. 자, 여러분들, 아, 여기 앞에 건물 보이시나요? 자, 앞에 건물이 이제 서남대학교의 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은 참, 어, 말이 많은 도서관이죠. 아, 일단 가보, 가서 얘기하죠.
야, 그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는데?
어? 뭐?
수맥 찾는 거.
<laughs> 자, 여러분들 보이시는 도서, 이 모습이 바로 이 도서관입니다. 서남대학교 도서관인데, 아, 서남대학교의 도서관은 사실상, 아, 문을 닫은 지 오래입니다. 왜 그러냐? 이 서남대학교 도서관은 이제 건물을 짓고 나서, 어, 좀 세월이 흐르니까 건물이 기울기 시작했어요. 기울기 시작해가지고, 어, 어, 이제 십오 도 정도 건물이 기울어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됐죠, 이 도서관이. 그래서 도서관이 부적합 판정을 받고 난 이후로 이제 도서관은 더 이상 학생들이 출입할 수 없는, 어, 폐건물로 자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어, 이 건물이 이제, 어, 이 도서관이 더 이상 도서관으로서의 구실을 못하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서남대학교 측에서는 이제, 어, 새로운 그 건물로 지어가지고 새로운 도서관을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바로는, 어, 서남대학교에 존재하는 도서관은 그 의과대학 도서관이 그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의과, 의과대학 도서관도, 어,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고, 어, 자그마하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상 서남대학교는 도서관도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았던, 아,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이천십삼 년도에 이 서남대학교를 방문했을 때도 이, 도, 이 건물을, 어, 직접 와봤었는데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어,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 보시면은, 어, 건물 안에, 어, 책들이 이렇게 계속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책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걸 여러분들이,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제 한 사 년, 오 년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기하지?
어디가 기울었단 말인데?
보면은 이게 도서관이 기울었어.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잘 봐봐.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육안으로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조금 기울었어요. 보시면 왼쪽으로 살짝 기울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십오 도 정도 건물이 기울었기 때문에 더 이상, 어, 학교 건물로 사용할 수 없게 됐어요, 지금. 자, 보이시죠? 보시면은 공사가 중단된 관계로 출입을 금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남대학교가 어떤 모습인지 또 궁금하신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제 폐교된다는 소식들은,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접하고 있었었죠. 서남대학교가 폐교된다는 이야기. 그런데 이제 도대체 어떻길래 서남대학교가 폐교가 되냐 라는 생각도 많이 하셨을 거고, 그 궁금증 제가 오늘, 어, 많이 풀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도서관의 옆모습이고요.
아깝다, 도서관.
도서관 진짜 아깝지. 저 튀어놓고 그래 못 쓰니까 학생들만 상처 입지.
좋은 건물인데 아깝네.
자, 여러분들 이 건물도 제가 꼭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죠. 자, 이 건물은 일단 뒷모습 보여드리는데 나중에, 어, 정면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이 뭐냐면은 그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학교에 학생회관이 있죠. 그래서 학생회관을 짓기 위해서, 어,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서남대학교가. 그런데 그 공사가, 어, 중단되게 됐어요. 언제 중단이 됐느냐? 천구백구십팔 년에 중단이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십 년째, 어, 공사가 중단되어 있는 상태이고, 결국에는, 어, 폐교가 확정되면서 더 이상 이제 공사를 할 일말에 이제 희망조차 사라지게 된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서남대학교에는 이제, 어, 학생회관도 지으려다 했다가 이렇게, 어, 여전히, 어, 중단되어 있는 상태에, 어, 있는 어, 현실입니다. 이 건물은 제가 어, 옛날에도 와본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이제 기억이 어, 안 납니다. 진짜로. 한자 이거 뭘 어떻게 읽어야 되냐?
무슨 용당인데? 뭐지 이게?
그래? 아, 여러분들 여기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 어, 열린 행정실, 행정실 사람이 있다. <laughs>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어, 들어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람 만나면은, 직원분들 만나면 마찰이 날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는 아, 살짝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으로서의 정, 정사 자세가 안 돼 있구만.
언론인으로서 자세.
마찰 있어도 들어가야지.
<laughs>
당당하게.
괜히 뭐 싸움날 필요 없죠.
언론인으로서, 언론인으로서의 자세가 안 되지. 야, 학교, 학교 존나 잘 나왔구나.
아, 어?
학교 존나 잘 나왔구나 진짜. 옛날에.
이 학교 잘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아, 구십일 년도에 이제, 어, 이용화 재단이 이 서남대학교를 남원에 만들게 되죠.
학생회장 그리고
남원에 만들게 돼가지고 제가 아는 바로 이 남원시에서 어, 되게 헐값에 이 땅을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남원시에 이제 큰 바람이 성취됐다고 할, 아이고, 미끄러워라 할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남원시에 이렇게 대학이 생겼고, 이제 구십일 년도부터, 어, 학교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가, 어, 이제 이용화 씨가 이천십이 년에 이제 비리가 조사를 통해서 밝혀졌죠. 그래가지고 서남대학교에서, 어, 횡령한 돈만 삼백삼십억이 넘고요. 그 다음에 이용화 씨가 만든 그 대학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 년제 대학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어, 신경대학교 있고요. 그 다음에 한려대학교 있고요. 그 다음에 서남대학교 뭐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또 아산캠퍼스도 있죠. 이렇게, 어, 이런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대학들에서 복합적으로, 어, 횡령한 돈이 약 천억 원 가까이 됩니다. 거의 구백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 서남대학교도 그렇고 대부분 대학들이 학교 운영이 제대로 될 수가 어렵겠죠. 서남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대도 유치했죠. 의학대학교도 유치했었고, 그다음 알오티씨도 있는 이런, 어, 대학이었는데 이렇게, 어, 몰락하게 된 모습입니다. 왜? 저 한자 모르겠다, 맞지?
한자인가 저게? 등용관인가? 오른쪽 왼쪽에 서 저거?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정학관이라 되어 있는데 여기가 아마 기숙사였을 겁니다. 맞다, 여기 내 기억에 기숙사였다. 여기 기숙사였다, 내 기억에.
감옥 이거?
어?
감옥 이거?
뭘 감옥이야, 씨. <laughs> 어, 어, 미끄러워라. 자, 사실 네, 대학 탐방하고 있는데, 아, 제가 옛날에 이천십삼 년도에 대학 탐방할 때도, 아, 이렇게 뭘 찍고 하는 거에 되게 이렇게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저도 좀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최대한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학관이라고 기숙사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왔었을 때 이 기숙사 안을 제가 둘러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가물가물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때 당시엔 제가 출입이 가능했었는데 보시면은 문이 이제 잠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들어가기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또 빙판길이라 가지고 어, 어후, 지금도 꽝꽝 얼었어요 지금. 그래서 너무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고 다른 곳으로. 어후, 다 얼었다, 다 얼었어. 보시면은 다 얼었어요 지금. 다 얼어가지고 너무 미끄러워요 지금. 여기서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오, 람세야.
예, 재단의 비리로 위기를 겪어온 전북 남원시의 서남대학교에 대해서 교육부가 사실상 폐교 방침을 밝혔습니다.
재단 비리로 오랜 기간 몸살을 앓은 전북 서남대학교에 대한 폐교 방침이 확정됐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폐교 방침을 확정해 이십 일간 행정예고에 들어갔습니다.
구성원들이 대학 문을 닫는 상황을 막아달라며 낸 소송에서 패소하면서 서남대학교의 폐교가 확정됐습니다.